안녕하세요. 예, 제가 모니터를 어저께 사가지고 그냥 기념으로 이제 제가 어떻게 이제 하고 있나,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제 밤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뭐 대충대충 우선 해놨는데요. 이게 오디오 스피커예요. 이게 오디오 스피커인데 되게 좋은 스피커인데요. 아직 지금 연결은 안 했는데 나중에 이제 연결을 할 거고요. 이제 플스를 여기다 놔뒀어요. 플스를 여기다 놔두고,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m i칠오이 모니터 여기 이렇게 놔뒀습니다. 컴퓨터는, 컴퓨터는 이제 여기 밑에다가 새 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안 깔려있죠. 새 거여서 지금 아무것도 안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터넷은 여기다가 하나 꽂고요. 공유기, 저 공유기로 여기다가 하나 꽂고, 그리고 이제 컴퓨터에다가 하나 꽂고, 플삼에다 하나 꽂고, 여기다가 하나 꽂고 이렇게 했습니다. 오, 아유, 화질 괜찮더라고요. 이거 지금 모니터 괜찮은 것 같아요. 해봤더니, 예, 여기 텍센이고요. 예, 여기가 샤오 게시판 텍센. 제가 항상 뭐 요즘은 자주는 못 가지만 제가 뭐 할 시간이 없어서 자주는 못 가는데, 어, 이제 미하루 뭐 지금 나와가지고 지금 연구하는 것 때문에 자주 지금 들락거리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많이 못 갔죠. 그리고 뭐 어차피 이제 아케이드는 이제 안 갈 생각이고요. 아케이드는 이제 끊었어요. 이제 갈 시간도 없고 어차피. 어, 티비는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그 에이치디 그거를 안 깔아보고 그거를 이제 영상을 안 봤는데, 아, 엄청 잘 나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뭐 컴퓨터도 뭐 나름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어차피 뭐 네, 괜찮게 뭐 얻었습니다. 어쨌든 뭐 새 거니까 저한테는 뭐 오백 기가도 뭐 괜찮거든요. 뭐. 그리고 이제 이거를 조작을 하자면 리모컨이 있어요. 네, 리모컨으로 이제 조작을 하는 건데, 네, 저 에이치디엠아이로 두 개를 에이치디엠아이로 만든 거고요. 이제 티비를 만약에 보자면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또 언제나 해냈잖아요.
네, 티비도 깔끔하게 아주 잘 나오고요.
기적처럼.
리모컨이 있으니까 네, 잠자다가 보다가 이제 끄고 볼 수도 있고요.
할 수 있을까요? 여기 이 자리에 있자고.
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티비 되게 잘 나오고요. 어, 에이치디, 풀 에이치디로 이렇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까지 계약을 연장할 수 있으며.
자, 이제 플삼으로 넘어가자면요. 그러니까 세 가지가 다 되는 게 되게 매력인 것 같아요. 다 둘 다 hdmi 단자가 하나밖에 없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두 개가 있어서,
아니 마루 만나러 간다는 게 뭐, 아니 그게 좋아요?
네.
그게?
그러면은 이제 플삼으로 넘어갑시다. 아, 아니, 여기 아니구나. 플삼이 두 번째인가? 아, 아, 팔 아파. 네, 이제 플삼입니다. 플삼인데, 아, 역시 샤오가 나오죠? <laughs> 아, 뭐, 되게 깔끔하게 나와요. 나와도.
이제 온라인 같은 경우도 나오면은, 네, 그 인터넷을 두 개를 다 연결했기 때문에 화면도 아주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직 모니터를 안 사신 분은 어, 적극 추천입니다. 진짜 괜찮아요. 인터넷, 인터넷 망도 지금 패치를 돼서 그런지 몰라도 잘 되거든요. 아우, 힘들어요, 패드로 하기가. 매직스틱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아유, 매직스틱만 나오면 그냥 끝났어. 이제 내가 진짜 내가 지운 다음에 다시 내가 시작한다. 내가 진짜. 한번 보세요. 이제 지금 실시간으로 한번 볼게요. 언제 걸리나? 지금부터 했으니까 한 오 초 정도, 육 초 지나갔나? 아, 이거를 위로 하면서 잡기가 이 잡기인가? 아, 이거 한 손으로 하기 힘드네. 아, 됐다. <laughs> 예, 아날로그로 하니까 한 손으로 잡을 수 있겠네요. 아이씨. 아, 어렵다 진짜. 아, 어떻게 잡았어 아까? 아이씨. 아, 어떻게 잡았지 아까? 한 번만 더 잡고. 아, 한 번만. 한 번. 잡았다. 네. 아, 온라인이 이제 안 걸리네요. 왜 안 걸리지? 오늘 좀 느리네. 아, 한 번 더. 예이. 아, 지금 이 시간에 오래 걸리네요. 지금 시간이요, 오후인데요. 아, 걸렸네요. 어, 취소해야죠. 저는. 아, 하면 안 되니까요. 어, 그래, 여기까지, 여기, 여기 이렇게 가는 거고요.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진짜 모니터 사시면 적극 추천할게요. 그리고 빨라요. 그리고 저 온라인 해봤는데 빨라요. 영상이 다 나온 것 같은데. 갤러리인가?
자, 그렇게 되면, 어, 이건 뭐야? 어, 이거 아니지. 어쨌든, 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저 피씨로 한번 넘어, 넘어가면요. 이게 기능이 이게 하나 좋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텍센을 하면서 좀 지겹다. 그리고 이제 축구가 갑자기 이제 시작을 해야 된다. 축구가, 축구를 봐야 된다. 그래서 이제 작업을 하면서, 그럼 이거 이게 있어요. 피아이피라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피아이피 이거 있거든요. 이거 누르면은 사운드를 어디로 설정할 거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부화면 이렇게 딱 치면요, 이제 티비가 저쪽에서 나와요. 티비가 나와서 이제 뭐 텍센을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텍센을 보면서 지겹잖아요. 텍센만 하는 것도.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자유 게시판에 어, 뭐라고 내욕하나 이런 것도 한번 검색도 한번 해보시고요. 어, 뭐, 이런 기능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네. 그 사운드를 이제 또 정해줄 수도 있으니까 저기 저 화면에 사운드를 정해줄 수도 있고 제 핸, 저거 컴퓨터의 사운드를 또 정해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림만 볼 수도 있으니까요. 네, 여기까지 저 모니터 산 기념으로 제가 한번 해드렸어요. 깔끔하죠? 네, 깔끔하게 그냥 뭐 나나 뭐 책상도 안 누르라고요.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스피커 이제 좋은 걸로 선 연결해 갖고 연결하면요 깔끔하게 나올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가 지금 저는 여기 침대예요. 침대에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누워서 이제 보다가 이제 주무시면 되죠. 네, 그러면은 이제 뭐 아직 모니터를 안 사신 분은 좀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공유기 꼭 사시고요. 그럼 고맙습니다.